우리 활동에서 처음인데 또 이렇게 많이 미라클이 와줘서 너무 고맙습니... 다 아, 짱짱 우리가... 아, 지오 오늘 제가 불꽃 이거 들고 MC를 했잖아요 근데 이게 리허설 때는 불이 되게 안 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생각보 시간이 엄청 많았어요 이거 끝날 때까지 해야 되는데 빨리 타가지고 회사 팀장님께서 그랬는데 아, 효정언니가 네? 불꽃의 눈치를 본다며 <laughs> 너무 웃긴거야 그래. 불꽃 눈치 불꽃 눈치 눈치를 보는데 볼게 없어도 불꽃 눈치를 보냐며 아니 이게 불꽃이 끝날 때까지 내가 네트를할수 있는 거였어 아 근데 너무 그래서 그런 거야 그래도 긴불꽃을로주셨다고 45cm 불꽃 <laughs> 너무 예뻤어요 언니 감사합니다 엄청 조마조마 했는데 미라클이 엄청 무슨 소리 지나서가지고 힘냈어요. 그럼 슬쩍 일어나 볼까요? 미미가 사인만 끝내면 우리가 안녕하세요. 미미 언니가 사인만 끝내면 저희, 저희 불꽃놀이 신고를 그, 그, 사인을 끝내면 공개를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